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2회 24번. 사회 심리학자들은, 얘가 지금 주어, 스터디 동사, 연구한다. 많은 방법인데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서 아이디어를 채택하는 that 이하의 아이디어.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작용하고 사람들이 읽거나 들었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도록 영향받는 많은 방식을 연구했다. 그러면은 방법을 지금 사회 심리학자가 연구했잖아. 근데 무슨 방법이야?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 방식을 연구를 했다. it은 가주어, to 이하는 진주어. 아는 건 중요하다. 무엇이 좋은 증거를 구성하는지. 그리고 to recognize, to know, to recognize 병렬이야. 인식하는 거죠. 방식이야. 사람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방식을 아는 거. 그 다음에 좋은 증거를 구성하는 것이 무언지 아는 거가 중요하다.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 방식, 사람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방식을 알자라 그랬어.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야. 증거나 훌륭한 생각, 좋은 생각이 아니라 속임수, 잘못된 논리, 그리고 스스로를 매력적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속임수야. 논리가 잘못됐어. 그냥 어떤 매력이야. 매력으로 영향을 끼치는 이런 방식들이야. 증거나 어떤 훌륭한 사고가 아니라 이런 걸 알자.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영향을 끼치는 방식 이 얘기죠. 그럼 아는 거는 한 가지고 실행하는 건 또 다른 것이다. 사람들의 어떤 영향을 미치는 방식. 근데 여기서 봐봐. 어떤 면에서 학습은 뭔가를 누군가야 파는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갖다가 사는 거다. 생각의 자유는 지식이 있는, 뭔가를 알고 있는 사고 과정이야. 그리고 수동적인 것보다는 적극적인 거란 말이야. 그럼 처음에 지금 들어갔던 게 뭐가 들어갔냐면은 사람들은 영향을 받고 영향을 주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주고 있냐? 잘못된 논리, 어떤 매력, 그 다음에 속임수, 트릭 이런 걸로. 그래서 생각의 자유는 뭐가 있어야 된다? 지식 있는 생각 과정이 있어야 돼. 그리고 적극적이어야 돼. 그래서 question 질문하고 평가하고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생각하자. 이게 두 개를 연결하면 그런 얘기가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자, 아는 것과 실행 얘기 안 들어갔으니까 지금 틀렸고, 왜 사실은 중요하는가, 비판적 사고 과정에서 이거 얘기가 아니라 영향이랑 그 다음에 어떤 비판적인, 적극적인 질문하고 평가하는 이런 거 들어갔단 말이야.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너에게 영향을 미치는가? 그리고 왜 그것이 괜찮은가? 이것도 영향을 미치는 건 여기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게 있는데 괜찮다? 괜찮은 이유? 이건 지금 아니야. 지식 있는 사고는 여기서 지식 있는 사고 얘기가 지금 들어갔죠. 당신을 구해줄 수 있다. 비합리적인 영향으로부터. 비합리적인 영향은 약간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여기서 잘못된 논리나 매력이나 속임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우리를 구해줄 수 있다 해서 답은 4번. Challenge 어려움이죠. 사회적 심리, 사회심리 적용 이런 얘기 안 들어갔으니까 답은 4번.